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채정호 저자의 퇴근 후 심리카페입니다. 일 자체는 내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해주며 업무 스트레스에 관한 원인, 관리 방법을 정리해주고 있는 책입니다. 요즘은 그래도 워라벨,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는 직장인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로사로 유명을 달리하고 업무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을 겪고 눈에 보이게 머리가 빠지는 탈모가 오기도 하고 다양한 정신 및 신체적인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직장인들을 위해 또는 일상적인 일에서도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을 위해 이 책은 위로를 건네는 차 한 잔과 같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자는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로 직장에 다니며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의학적인 치료가 그들에게 근본적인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하게 되었고 고민 끝에 옵티미스트 클럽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행동하는 긍정주의자 옵티미스트 클럽과 긍정학교 수장으로 정기 모임을 통해 감사하는 삶, 나아지는 삶, 섬기는 삶을 많은 이들과 나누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직무스트레스학회 회장으로 활동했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잘 버티고 있는 대한민국 직장인들에게 그들도 알고 있고 자주 들어온 말이겠지만 업무 스트레스를 극복하기 위해 결국 자신을 잘 알아야 하고 스스로의 생각을 바꿔야 하며 본인의 행동을 달리해야 한다는 것을 저자도 이야기합니다. 똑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많은 직장인들이 그렇지 못하기에 힘들어하는 것은 아닐까 싶은데요. 내가 받는 스트레스가 다른 사람에 의해 온다는 남 탓만 하게 된다면 스트레스를 이겨내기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저자가 말하는 직장 스트레스의 요인에는 더러운 조직 문화, 엄청난 직무, 열악한 근무 환경, 업무 자율성의 부재, 일보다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는 관계 갈등, 자신이 회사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알 수 없는 역할 혼동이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스트레스 발생 요인이 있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대부분 언급한 것들이 직장인들을 힘들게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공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해 저자는 심리 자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 심리 자원을 만드는 것 외에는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하는데요. 더러운 조직 문화를 바꾸기 위해 한 사람의 노력으로는 쉽지 않고 근무 환경은 이직을 하지 않는 이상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말투, 행동 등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내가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도 당연히 어렵습니다. 이렇듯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나의 심리 자원인 스트레스를 견디는 힘을 길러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책에 나오는 문장 중 심리 자원은 스스로 노력해서 차곡차곡 쌓는다면 얼마든지 많이 벌 수 있지만 재정 자원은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만큼 벌기 어렵다고 합니다. 저자의 이야기를 쉽게 풀어보면 결국 내가 스트레스를 생각하는 것, 내가 내 주위를 생각하는 방식 등이 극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하고 병들지 않게 하는 심리 자원이라고 보여집니다. 저자가 3, 4, 5장에 걸쳐 퇴근 후 마음 처방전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이해하며 받아들이고 점점 더 나아지고 전심으로 살아가라고 하는데요. 저 역시 어느 정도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을 수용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점점 더 나아지기 위해 다른 사람과 비교가 아닌 나의 어제, 나의 과거와 비교하는 것이 정답이고 누군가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치를 위해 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상사, 동료, 부하 직원, 나, 직장, 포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라고 합니다. 말만 들어도 생각만 해도 자다가 숨이 막히는 상사가 있다고 할 때 그 상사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면 저자는 피하라고 합니다. 물론 몸을 피할 수는 없겠지만 상사가 나를 미치게 하는, 상사가 나를 힘들게 하는 부정적인 기운은 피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근본적으로 상사 또는 내가 부서 이동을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퇴사를 하지 않는 한 대책은 없다고 합니다. 어쩌면 가장 현실적인 답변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퇴사도 이직도 부서 이동도 안 된다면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한 다른 방법을 속히 찾아야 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또한 무능한 상사 때문에도 스트레스를 받는 직장인이 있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견디라고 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생각하고 버티는 것이 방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기적인 동료, 나의 성과를 가로채는 동료가 얄미워서 생기는 화병은 당연할 수 있지만 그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융통성을 가지라고 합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융통성이라고 합니다. 이는 동료뿐 아니라 상사, 부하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또 무책임한 부하 직원으로 인해 울분을 토로하는 직장인들에게는 남 탓, 내 탓을 그만두고 받아들이라고 합니다. 쉽게 불행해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남 탓을 많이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혹시 나는 그렇지 않은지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나 역시도 내 몸 역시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데 남의 탓을 한다고 해서 해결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탓을 하는 내 행동을 그만두는 것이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어쩔 수 없다면 일정 부분 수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포기를 받아들이는 것 역시 하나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포기도 적극적인 선택이라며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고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있다면 그 나무를 그대로 둘 수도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물론 정말 가치가 있는 일이라면 계속 해봐야 하지만 포기해도 되는 일을 포기하지 않는 것은 집착이라고 합니다. 나아지기 위해서는 어제보다 나아지려고 노력하고 된다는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불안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잘 놀면서 나아지는 등의 이야기를 책에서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 숨이 막힐 수 있습니다. 저 역시 한동안은 같은 또래 중 대기업을 다니고 돈을 잘 벌고 명예를 가지기도 하는 등의 사람들을 보며 열등감을 느꼈지만 결국 저만 손해였습니다. 그런 열등감을 느끼는 시간 동안 내가 원하는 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낫다는 것을 깨달았는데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과거와 비교하며 더 나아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내 몸을 아끼고 가족과 함께하며 자기다움으로 살아가는 자신의 가치를 생각하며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일 자체는 내가 아니고 나 자체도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일을 잘하지 못하면 나라는 사람에 대한 신뢰, 긍정적인 생각, 자신감이 떨어지는 직장인들이 있는데요. 그러지 말라고 합니다. 일 자체는 내가 아니기에 일을 잘못했다면 그 부분을 바로 잡고 다시 하면 된다고 합니다. 리더, 팀장들 중에서도 일 자체에 대한 평가가 아닌 사람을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태도도 역시 고쳐야 합니다. 저자도 책에서 말하고 있듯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덴티티, 개별성의 가치이며 존재 가치를 놓치지 말고 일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존재 가치를 놓치면서까지 업무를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 직장을 위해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자의 말처럼 나답게 생각하고 나답게 판단하고 나답게 행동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업에 속하더라도 나에게 주어진 업무가 있더라도 그것을 제대로 해낼 수만 있다면 내가 중심이 되어 업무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 업무 자율성이 없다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책에서 가장 와닿았던 이야기는 집을 사지 않아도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지 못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어야 건강한 인생이라고도 하는데요.
인생에는 또 다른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다른 길을 불행한 길이라고 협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한 줄로 몰려든다고 이야기한 부분이 와닿았습니다. 자기의 진정한 삶의 가치가 집을 사는 것이고 원하는 직장을 들어가는 것이라면 당연히 그를 위해 일을 해야겠지만 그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주위에서 그렇게 하니까, 주위의 이야기가 그렇게 들리니까 자신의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달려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는 자기 성찰을 해보는 시간을 직장인들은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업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근무를 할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 이유가 개개인에게 모두 다른 것이겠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직장에 다녀야 한다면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해 남의 탓, 환경의 탓을 하는 것을 멈추고 자신의 심리자원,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법을 견고하게 쌓아 나가야 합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퇴근 후 심리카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